안녕하세요. 시골~식당입니다. 오늘은 이디야 수건 케이크를 먹어볼게요.
올해로 28년차 데뷔.
비주얼은 이렇고요.
가수로 데뷔해서 지금은 뮤지컬 배우로 활약.
한번 먹어볼게요.
누이 아빠로 더 많이 불리는 누이 아빠 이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니 근데 지금 사실 이지훈 씨 같은 경우에는 뮤지컬에서 뭐 지금 최고의 남자.
크림이 안에 가득 들어있네요.
지금 여기는 미스터 트로트 그렇죠.
한번 먹어볼게요.
앞으로 트로트에 대한 생각이 있어서 나오신 건지.
야, 이거 진심을 확인합니다.
잠깐.
장민호 씨 이거 진심 확인해야 돼.
네.
썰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가늘고 길게 했습니다. 28년 동안 가늘고 길게 올 수 있었던 가수로 데뷔해서 연기자로 그리고 또
네.
한번 먹어볼게요.
이제는 이 마지막에 내가 갈 곳이 어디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좀 해봤었어요. 그런데 지금 여기 선배님들 계시지만 저렇게 오래도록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 장르가 이 트로트
생크림이 입에 가득 들어와요.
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도전을
달콤새콤해요. 오늘은 여기까지.
아까 봄씨가
안녕.
예.